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지금 화요일 오전인데요. 제가 어제 저녁에 수업을 마치고 호치민에 왔습니다. 일요일 건강검진 받은 결과를 찾으러 왔는데요. 이게 건강검진 결과표입니다. 베트남 병원에서 처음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굉장히 자세하게 검사도 하고 상세하게 이렇게 기록으로도 이렇게 정말 한국에서 건강검진 받아서 그 결과표를 받았을 때보다 훨씬 더 자세하고 체계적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베트남이 생각보다 굉장히 여러 가지 문화면에도 그렇고 의료 체계도 제가 큰 병을 가서 그런지 굉장히 퀄리티가 생각보다 높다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됩니다. 지금 풍장버스, 푸타버스라고도 하는데 아니라서 좀 불편합니다만은 이걸 이렇게 하면은 침대 개인 어떤 그런 공간이 돼서 이렇게 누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푸타버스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는 어제 병원 옆에 호텔에서 묵었는데 호텔이 좀 낙후돼서 그런지 굉장히 한 15,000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에어컨도 잘 되고 편안하게 잤습니다. 오늘 이제 오후 수업이 있어서 오전 수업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전 7시에 베트남 시간입니다. 한국 시간은 9시인데 오픈을 병원에서 해서 그걸 결과표를 찾고 지금 바로 푸타버스 정류장으로 와서 8시 30분 출발 버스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아마 도착이 될 것 같고 3시간 정도니까 학교에서 점심을 먹고 오후 수업을 할 겁니다. 지금 이제 막 출발합니다. 풍짱 버스, 푸타버스 참 편리합니다. 여기 오면 금방 한 10분 안에 탈 수 있을 정도로 자주 버스가 있는데요. 베트남 그 교통체계를 아니까 굉장히 편리합니다.
Lái xe mang số 50073, xe khởi hành từ Sài Gòn về Cần Thơ vào lúc 8 giờ 30.
이렇게 이제 닫겠습니다.
Thời gian di chuyển trung bình 3 tiếng 1 tiếng 30 phút tùy theo mật độ giao thông trên đường. Trên đường khi di chuyển sử dụng số biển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 phút.